안녕 예쁜 스틸 수빈이에요. 또 오랜만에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목소리가 평소보다 조금 다른 점 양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 꿀템까지 한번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사실 파데 안 하고 그냥 무기자차에 컨실러만 한 거거든요. 요렇게 예쁘게 연출할 수 있게 만들어준 꿀조합 제품들 먼저 소개해볼게요. 바이오던스 콜라겐 겔 토너 패드 소개시켜드릴게요. 콜라겐 마스크팩 맛집으로 유명한 바이오던스에서 새로 출시한 신상이에요. 앰플 한 병을 그대로 굳혀서 영양이 꽉 차있는 그런 겔 마스크팩을 이렇게 편하게 패드 형태로 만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신기하고 재밌는 제품인 게 일반 면 토너 패드랑 다르게 양쪽 면이 다 겔 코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원단이 피부에 직접 닿는 게 아니라 이 겔 코팅면 에센스가 피부에 닿아서 정말 자극 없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패드예요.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다 마친 제품인데요. 딱 얼굴에 얹자마자 굉장히 시원하고 촉촉하면서도 끈적이거나 무겁지 않은 그런 느낌? 겔 마스크를 그냥 필요한 부분에 빠르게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토너 패드 뭘 써도 원단이 피부에 닿으면서 좀 자극적이라고 느끼셨던 분들은 특히 이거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오늘도 사용했는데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써도 밀리거나 무거운 느낌 없이 화장 아주 예쁘게 잘 먹는 그런 화잘먹템이에요. 진짜 자극 없고 너무너무 보들보들 느낌이 아주 좋아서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거 패드 사이즈도 넉넉해서 딱 볼에 한 장씩 붙이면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인텐시브 수딩 리페어 젤 크림. 제가 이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라인 굉장히 원래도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또 추천하고 싶은 젤 크림이에요. 요새 같은 환절기라든지 애프터 선 케어 필요하실 때 그럴 때 산뜻하게 촉촉하게 진정하고 싶으신 분들께 특히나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젤크림들 중에 왜 화장하기 전에 쓰면 밀리거나 이렇게 화장 좀 잘 안 먹는 제품들도 많은데 얘는 화장하기 전에 써도 밀리지 않고 산뜻하게 빠르게 흡수돼서 제가 화장하기 전에도 잘 쓰게 되는 제품이에요. 제형이 진짜 진짜 너무 칭찬하고 싶은 게 번들되지 않으면서도 정말 촉촉하게 산뜻하게 이렇게 싹 스미는 그런 느낌? 세 가지 진정 복합 성분이 말 그대로 트리플 집중 케어를 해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저 이번에 스탠딩 콘서트에서 엄청 신나게 놀고 그날 와서 씻고 요거 루틴에 바르고 딱 잤는데 다음날 굉장히 한결 편안한 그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나이트 케어에 조금 넉넉하게 발라서 쓰기도 좋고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써도 오늘도 사용한 건데 밀리거나 이런 느낌 진짜 없이 편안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젤 크림이에요. 이번에 1+1 더블 기획에 올영 단독 추가 할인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참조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센카 퍼펙트 휩 대용량 한정 기획 얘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센카 퍼펙트 휩 제품 두 개에다가 이렇게 귀요미 세안핀까지 4개 같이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이거 머리에 자국 안 남고 세수할 때나 아니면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꽂고 하면 진짜 괜찮더라고요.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라서 사실 별다른 길게 설명이 정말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센카만의 독보적인 쫀쫀 탄력 거품이 굉장히 세안 시간이 기분 좋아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쫀쫀한 생크림 거품으로 부드럽게 클렌징 할 수 있으면서도 이게 당기지 않고 진짜 촉촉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촉촉하면서도 세정력이 떨어지지 않는 말끔하고 퍼펙트한 그런 클렌징력을 가지고 있어요. 저 피부가 많이 민감한 편인 거 아시죠? 근데 이거 아침 세안에도 괜찮고 메이크업 지울 때 같이 써도 괜찮고 편안하게 잘 쓸 수 있어서 더욱더 괜찮더라고요. 부드럽고 촉촉하면서도 말끔하게 세정력이 좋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올리브영에서 또 구매할 수 있는 기초템들 추천해보자면 요거 3D 탄탄 앰플이에요. 바이오힐보 제품인데 바이오힐보는 올리브영 자체 브랜드인 거 아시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제품력이 좋아서 저도 즐겨 쓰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은데 특히나 요새 너무나 잘 쓰고 있는 요 3D 리프팅 앰플이에요. 제가 나이 먹으면서 스킨케어에서 가장 고민되는 게 탄력 볼륨이거든요. 나이 먹을수록 볼 쪽 탄력은 없어지면서 뭔가 턱선도 좀 희미해지고 그런 느낌? 약간 30대 중반 이후 저랑 비슷한 또래이신 분들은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오힐보 이 라인이 얼굴 좀 입체적으로 잡아주기 위해서 탄생한 그런 라인인데 이거 제형 보시면 너무 기분 좋은 쫀쫀한 제형이거든요. 짠! 이렇게 실처럼 늘어나면서 진짜 탄력 있게 쫀쫀하게 발랐을 때 그런 느낌이 좋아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흡수되고 나서 밀리거나 답답한 그런 느낌이 없어서 저처럼 좀 지복합성 피부, 무거운 거 부담스러워 하시는 그런 피부도 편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같은 라인 조그마한 크림도 같이 만날 수 있는 이런 기획 세트인데 저처럼 리프팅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써보셔도 좋은 라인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거 폴라초이스 나이아신아마이드 20% 제품도 소개해볼게요. 얘는 제가 또 많이 소개했었던 디 오디너리 제품, 얘가 나이아신아마이드 10%라면 얘는 2배 함량인 20% 제품이에요. 그만큼 좀 강한 제품인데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을 제가 특히 평소에 좋아하는 게 피지 조절, 모공에도 좋고 안색이라든지 피부 장벽 등등 굉장히 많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성분이거든요. 그걸 좀 강력하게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사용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묽게 쪼르륵 떨어지면서도 밀리거나 텁텁한 그런 느낌 없이 바로 흡수되는 그런 느낌? 폴초 제품 하면은 굉장히 고함량이면서도 피부에 부담 없는 그런 거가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폴초 제품만의 장점을 또 느낄 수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하니까 이 디 오디너리 신제품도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얘는 5% 제품이거든요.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조금 순하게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한 제품인데 이렇게 가볍게 싹 스미는 에멀전 제형이면서도 얼굴에 써도 되고 body care에 써도 되고 편하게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향도 없고 디 오디너리 제품은 항상 군더더기 없이 합리적인 그런 느낌이 참 좋습니다. 이 펌프 용기도 너무 매끈하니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같이 출시된 디 오디너리 바디 로션도 소개해볼게요. 얘도 굉장히 가볍게 쏙 흡수되는 그런 사용감이 진짜 진짜 마음에 들고요. 발랐을 때 바로 흡수되고 끈적이지 않고 잔여감이 이런 남는 느낌이 아니라서 바로 정말 옷을 입어도 될 만큼 흡수력이 좋다는 게 아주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무향 제품이라서 향에 좀 민감한 분들이시라거나 아니면 내 향수랑 바디 제품 향이 섞이는 게 나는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선 케어 제품들도 고르고 골라서 딱 세 가지 일단 추천해볼게요. 짜잔! 요렇게 제가 골라봤는데 먼저 이거 피지오겔 선크림, 이거 제가 올 여름에 진짜 여러 통 비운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약간 이렇게 수분 에센스 같은 그런 느낌? 사실 요새 그냥 올리브영 가서 아무 sunscreen이나 집어도 될 만큼 별로 실패하지 않을 만큼 뭐랄까 sunscreen들의 그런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졌잖아요. 특히나 질감 면에서. 근데 얘는 그 중에서도 정말 정말 가볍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질감으로 제가 꼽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투명하게 발리는 화학 자차인데 그냥 편안하게 딱 바로 흡수되면서 번들되거나 이런 부담스러운 느낌 없이 이렇게 그냥 데일리로 쓰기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질감이 이렇게 좋다 보니까 당연히 파운데이션 전에 써도 너무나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에스트라 무기자차도 또 추천할게요. 저 오늘 요걸로만 그냥 하고 컨실러만 하고 파운데이션 안 발랐는데 피부 되게 괜찮지 않나요? 이게 무기자차인데도 뭐랄까 로션처럼 수분감 가득한 로션처럼 편하게 발려요. 보여드리자면 백탁이 정말 이 정도면 무기자차인데 거의 없는 수준의 그런 느낌이고요. 흡수되고 나서도 번들되거나 막 이렇게 긁으면 긁힐 것 같은 그런 두꺼운 느낌이 아니라 피부에 착 밀착되는 그런 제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눈시림이라든지 피부 불편한 느낌 없이 피부 장벽 케어까지 되는 제품이라서 요새 진짜 진짜 편하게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무기자차는 또 바르자마자 차단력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좀 나는 외출하기 전에 20, 30분 전에 미리 바르기 귀찮다 하시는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할게요. 같이 들어있던 이 파우치도 저는 진짜 너무나 잘 쓰고 있습니다. 특히 이 큰 파우치 막 어디 갈 때 이렇게 제품들을 한 번에 넣어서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선스틱도 하나 추천해보자면 요거 자작나무 수분 선스틱. 요 자작나무 선크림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걸 약간 고체 형태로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이라고 전 느꼈어요. 투명하면서 백탁 전혀 없이 편안하게 발리는데 보통 선스틱들이 약간 뻑뻑하면서 뭐랄까 좀 묻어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투명 밀착 이런 느낌? 그리고 발랐을 때 수분감이 느껴지면서 시원한 그런 느낌이 좋은 선스틱입니다. 들고 다니면서 얼굴이라든지 몸이라든지 어디에나 그냥 이렇게 덧바르기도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것도 여러 통째 쓰고 있는 선스틱입니다. 또 올영에서 만날 수 있는 메이크업 꿀템들도 소개해볼게요. 먼저 휘 이거 듀얼 블러셔 너무너무 예쁜 색상 로지토크 특히나 저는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약간 건강하면서도 여름에 막 서핑 갔다 와서 살짝 그을린 그런 느낌의 아주 예쁜 색상이에요. 들고 다니기 가벼우면서도 두 가지 색상을 한 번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 발색이 잘 되면서도 이게 두껍게 뭉치게 발리지 않고 진짜 피부에 물들이듯이 얇게 밀착되면서 발려서 아주 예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사용한 이 스틱 섀도우도 두 가지 꿀조합템으로 한번 추천해볼게요. 먼저 이거 아임미미 제품인데 로즈 케이프 약간 쉬머인데 이 라인이 쉬머도 있고 글리터도 있는데 저는 쉬머 라인이 좀 더 이렇게 바탕색이 있어서 좀 더 제 취향이라고 해야 되나? 글리터는 말 그대로 좀 투명하게 발리고 그리고 디어 달리아 진저 로즈 색상이에요. 오, 둘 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펄감이 있으면서도 그 펄감 자체가 튄다기보다는 바탕색이랑 같이 어우러져서 베이스 섀도우를 안 발라도 되는 그런 느낌? 저는 오늘 이거 아임미미 먼저 쓰고 눈꼬리 쪽에 이거 디어 달리아 제품 썼는데 둘이 조합도 예뻐요. 둘 다 한번 밀착되고 나서는 문질러서 지우려고 해도 잘 지워지지 않을 만큼 그 정도로 픽싱력도 좋고 약간 이렇게 모래사장 반짝반짝 하듯이 너무 반짝거리는 느낌이 예쁩니다. 아주 쉽게 그냥 다른 뭐 도구 필요 없이 이렇게 스틱 섀도우 들고 다니면은 어디서든 그냥 편하게 눈화장 연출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또 새삼스럽게 잘 쓰고 있는 이 더샘 트리플 팟 컨실러, 저는 그 중에서도 아주 호수 많이 나와 있지만 1호를 정말 정말 너무나 잘 쓰고 있습니다. 아마 영원히 전 진짜 잘 쓸 것 같은 그런 컨실러예요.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서 굳이 길게 말할 필요 없을 것 같지만 요거는 다크서클 푸르딩딩한데 쓰고, 요거는 붉은기에 쓰고, 요거는 컨실러로 그냥 쓰는데 이렇게 하나 가지고 다니면 어디 여행 갈 때도 막 바리바리 안 챙겨도 돼서 좋고, 이거 약간 뜨고 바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초 잘 깐 다음에 손가락으로 녹이듯이 발라보세요. 그러면 뜨지 않고 편하게 예쁘게 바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정말 뇌절템, 이거 진짜 제 최근 영상 보신 분들은 이거 맨날 쓰는 거 아실 텐데 벌써 이렇게 짧아졌을 만큼 너무나 잘 쓰고 있는 클리오 립 펜슬이에요. 이렇게 우드 타입인데 깎아서 쓰는 제품인데요. 매트하면서도 부드럽게 잘 그려지고 입술에서 또 편안한 그런 느낌? 특히나 이런 글로시 립 연출했을 때 그냥 글로시한 제품만 딱 하나 바르기보다는 이렇게 약간 라인을 좀 잡아주고서 바르면 훨씬 좀 깔끔하면서 정돈돼 보이는 그런 느낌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 글로스도 추천하고 싶은데 얘네는 특이하게 30%, 70% 이렇게 나와 있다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렇게 두 가지 농도 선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두 컬러 다 70%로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예쁜 색감입니다. 이렇게 흔치 않은 존재감 있는 발색의 글로스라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발색이 맑게 잘 나면서도 틴트, 촉촉 틴트랑은 또 약간 다른 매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 입술이 진짜 편안하면서 끈적이지 않으면서 오히려 막 틴트만큼 이렇게 막 착색이 많이 되지 않고 닦으면 깨끗하게 닦여서 나는 막 입술에 착색 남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올리브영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필리밀리 추천템인데요. 얘도 정말 꾸준히 잘 쓰고 있는 브러쉬인데 정교하게 블러셔 바를 때 연출할 수 있고요. 블러셔뿐만 아니라 그냥 들고 다니면서 뭐 급할 때 파우더도 바르고 하이라이터도 바르고 그렇게 다용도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인조모인데도 아주 부드럽고요. 커팅도 섬세하게 잘 되어 있어서 추천할게요. 오늘 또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 잘 쓰고 있는 제품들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것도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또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